박정민, 어린 소년의 꿈이 한순간에 무너졌다. 미스터트롯3에서 갑작스럽게 퇴출당한 후 그의 작은 가슴은 혼란과 슬픔으로 가득 찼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눈을 반짝이며 행복해하던 박정민은 이제 무대에 설 수 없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다. 조그만 손으로 눈물을 훔치며 나는 무엇을 잘못한 걸까? 라고 혼잣말을 하던 순간 장윤정의 눈물 어린 목소리가 들려왔다. 우리 정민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장윤정은 어린 소년이 겪고 있는 아픔에 가슴이 미어졌다. 무대를 사랑하고 노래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었던 박정민. 하지만 어른들의 결정은 너무나 가혹했다. 소년은 울음을 참으려 했지만 떨리는 어깨가 그의 마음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다. 아직 꿈을 포기하기엔 너무 이른 나이. 괜찮아, 박정민. 너의 노래는 언젠가 다시 빛을 볼 거야. 박정민은 조용히 방구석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았다. 어두운 하늘에는 별이 반짝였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아무런 빛도 없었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세상이 아름답게 보였는데 이제는 모든 것이 흐려진 것 같았다. 미스터트롯3에서 퇴출당한 후 박정민은 매일 밤 스스로에게 묻곤 했다. 내가 잘못한 걸까? 내가 노래를 못해서 그런 걸까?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대답을 찾을 수 없었다. 엄마는 아무렇지 않은 척 웃어 보였지만 박정민은 알고 있었다. 엄마의 눈빛이 어딘가 슬펐고 가끔 밤에 몰래 한숨을 쉬는 소리를 들었다. 아빠도 말은 없었지만 저녁을 먹을 때마다 박정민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다. 가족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행동 하나하나가 박정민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다. 그런데 가장 힘든 순간은 친구들의 시선이었다. 학교에 가면 친구들은 조심스럽게 그를 바라보았다. 어떤 아이들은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장난을 쳤지만 어떤 친구들은 어색하게 거리를 두었다. 가장 친했던 친구마저도 어떻게 말을 걸어야 할지 몰라 머뭇거리는 모습을 보였다. 박정민은 괜찮은 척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외로움이 점점 커져갔다. 장윤정 선생님이 박정민을 위해 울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소년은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다. 그는 작은 손으로 핸드폰을 꼭 쥐고 기사 속 장윤정의 눈물 어린 모습을 바라보았다. 정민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라는 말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박정민은 자신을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에 감사했지만 동시에 더 큰 슬픔이 몰려왔다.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 왜 나는 무대에 설 수 없을까? 그날 밤 박정민은 이불을 덮어쓴 채 조용히 울었다. 눈물이 베개를 적셨고 가슴이 너무 아파서 숨쉬기조차 힘들었다. 그는 노래를 부르고 싶었다. 마이크를 잡고 많은 사람 앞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었다. 하지만 이제는 그 꿈이 너무 멀게만 느껴졌다. 그러나 박정민은 포기하고 싶지 않았다. 울면서도 속으로 다짐했다. 나는 다시 노래할 거야. 언젠가는 모두가 내 노래를 들어줄 거야. 그의 가슴 속에는 여전히 작지만 강한 희망이 남아 있었다. 언젠가 무대 위에서 다시 빛날 그날을 기다리며 박정민은 조용히 노래를 흥얼거렸다. 박정민은 책상 위에 올려둔 상장을 가만히 바라보았다. 미스터트롯3 참가 기념 상장이었지만 이제는 그것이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처럼 느껴졌다. 손가락 끝으로 천천히 종이를 쓰다듬으며 조용히 한숨을 내쉬었다. 처음 무대에 올랐을 때의 두근거림, 관객들의 따뜻한 박수소리, 심사위원들의 미소, 그 모든 순간이 꿈처럼 스쳐 지나갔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멈춰버린 듯했다. 박정민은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았다. 눈가가 붉어지고 얼굴은 초췌해 보였다. 어릴 때부터 노래 부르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흥얼거리며 지냈다. 부모님은 늘 우리 정민이는 노래할 때 제일 행복해 보인다 라고 말해주셨고 친구들도 그의 목소리를 듣고 감탄하곤 했다. 그런데 이제는 무대도 관객도 노래도 다 사라져버린 것만 같았다. 학교에 가는 길도 예전과는 달랐다. 미스터트롯 3에서 퇴출당했다는 소문은 이미 퍼져 있었다. 몇몇 친구들은 조심스럽게 다가와 괜찮아? 라고 물어보았지만 그 말이 더 가슴을 아프게 했다. 어떤 친구들은 쑥덕거리며 수군거렸고 어떤 친구들은 멀리서 바라보기만 했다. 박정민은 아무렇지 않은 척 웃었지만 마음속에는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것 같았다. 하루는 음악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반 아이들에게 노래를 불러보자고 했다. 교실 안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지만 박정민은 고개를 푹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예전 같았으면 제일 먼저 손을 들고 노래를 불렀을 텐데 지금은 입을 열 용기가 나지 않았다. 혹시라도 친구들이 자신을 비웃지는 않을까? 혹시라도 탈락한 아이가 무슨 노래냐는 눈빛을 보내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 하지만 바로 그때 장윤정 선생님의 말이 떠올랐다. 정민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그녀의 그 말 한마디가 마음을 흔들었다. 박정민은 손을 꼭 쥐었다. 그렇다. 자신은 열심히 노력했다. 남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연습했고 무대를 위해 최선을 다했다. 비록 결과는 기대와 달랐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신의 노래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천천히 손을 들었다. 선생님이 놀란 듯 바라보았고 교실 안이 순간 조용해졌다. 친구들의 시선이 느껴졌지만 이번에는 도망치지 않기로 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조용히 첫 소절을 불렀다. 처음에는 목소리가 떨렸지만 점점 감정이 실리기 시작했다. 가슴 깊숙한 곳에서부터 올라오는 감정이 노래를 통해 퍼져나갔다. 노래가 끝나자 교실 안은 조용했다. 그리고 몇 초 뒤 한 친구가 조용히 박수를 치기 시작했다. 점점 더 많은 손뼉 소리가 들려왔고 마침내 교실 전체가 박수 소리로 가득 찼다. 박정민은 살짝 미소를 지었다. 그는 여전히 노래를 부를 수 있었다. 무대가 아니어도 조명이 없어도 진심을 담아 노래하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었다. 그리고 그것이 진정한 음악이라는 걸 깨달았다. 퇴출은 아팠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다. 앞으로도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박정민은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노래하는 것이 행복했고 앞으로도 계속 노래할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더 크고 더 빛나는 무대에서 다시 서게 될 날이 올 것이다. 그날 밤 박정민은 다시 기타를 꺼냈다. 눈물이 아닌 미소로 다시 노래를 시작했다. 박정민은 단지 노래를 사랑하는 작은 소년일 뿐이다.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했고 누구보다 간절히 무대를 원했다. 하지만 세상의 기준은 때때로 차갑고 어린 마음을 아프게 만들기도 한다. 아직 세상의 모든 불공평함을 이해하기엔 너무 어린 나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정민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우리 사회는 때때로 너무 쉽게 누군가의 꿈을 부수고 상처를 준다. 어린아이의 순수한 열정마저 차가운 현실 앞에서 무너질 때가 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꿈을 꾸는 이들이 있기에 세상은 더 아름다워지고 노력하는 이들이 있기에 희망은 계속 빛난다는 것을. 박정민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는 수많은 박정민들이 있다. 꿈을 향해 달려가지만 예상치 못한 벽에 부딪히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정받지 못하는 아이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들의 아픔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주는 것이다. 박수를 보내고 격려의 말을 건네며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응원하는 것이다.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는다. 박정민의 목소리는 여전히 아름답고 그의 꿈은 여전히 빛나고 있다. 비록 지금은 힘든 시간을 겪고 있지만 그를 응원하는 사람들의 사랑과 따뜻함이 있다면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 우리 모두가 조금 더 따뜻한 사람이 되자. 아이들의 꿈을 지켜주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며 함께 희망을 이야기하자. 실패는 끝이 아니다. 포기하지 않는 한 꿈은 언제든 다시 시작될 수 있다. 박정민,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꿈꾸는 아이들에게 너희의 노래는, 너희의 꿈은 결코 사라지지 않아. 끝까지 노래해. 우리는 너희를 믿고 응원할 거야. Double asterisk.
알려주면 너네가 절대로 이렇게 안 해볼 것 같아가지고 안 알려줄 거야. <laughs> 공식 암기해서 풀다가 또 삽질해서 틀릴 것 같으니까 너네가 아, 이제는 공식을 알아도 삽질 안 하겠구나 생각할 때 알려드릴게. 방금 우진이 말을 듣고 정확하게 깨달았어. 절대로 알려주면 안 되겠다. 이건 진짜 알려주면 공부 안 하겠다. 네. 숙제할 때 공식 보고 띡 풀고 또 까먹고. <laughs> 자, 100%다 이건. 자, 이걸 계속 연습해. 100번 연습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어. 될 때까지 해. 짝맞추기 놀이. 즐기세요. 허투치다 생각하시고. 자, 지금 h가 들어간 어떤 미분계수를 변형하는 거에 대해서 연습해봤어. 유형 5번은 x가 들어간 식에서 식 변형하는 거 연습해 볼 거야. f prime 2가 4야. 그때 limit x가 2로 갈 때 극한값 x 세제곱 마이너스 8 분의 fx 마이너스 f2를 정해보래. 이거 좀 쉽긴 하네. 재원군 하나 물어볼게. f prime 2 미분계수의 정의.